새벽 댓바람부터 어디 가는 기요?
비밀이야.
왜?
비밀로 해야 돼.
뭐 그려?
원래 그래요. 안개가 그냥 엄청 뜨겁겠는데.
어디 가는 기요? 말 좀 해봐.
여기 밭에 좋은 거 캐러.
응. 뭐 캐러?
좋은 거.
좋은 게 뭐여?
있어 그런 게. 가서 보면 알지.
이 댓바람부터 좋은 거 캐러 간다고? 온 식구가?
온 식구에 아줌마가 10명이야.
진짜?
아우, 돼지 나오겠잖아 이거? 무서워 죽겠네.
에, 그놈의 돼지는. 아유, 잘 가야겠다.
오, 뭐야 이게.
어째 이래요? 이거 한번 쓸려나갔었잖아.
쓸려나가고. 여기 승용차를 끌고 온다고?
안 되겠어?
안 되지?
어. 승용차 택도 없어. 사륜.
이거 어떻게 놓는 게? 이렇게 놓는 건가?
아, 어째 그려?
일단 후진을 살짝 해주고 사륜 있으면 보고 다시 2단. 1단? 무슨 일이 아니야 지금. 심각해 여기.
뒤에. 야.
왜 이렇게 힘이 못 받지?
4L 아니요? 나 내릴게. 나 내릴게.
왜?
내릴게.
잘못한 거 아니야?
무서워. 아유, 왜 이려? <laughs>
됐어. 여기도 세울래. 됐어. 하다 맞춰야 되겠네.
어?
차 내려가.
어.
내려.
왜?
하다 맞춰 빨리.
Gì?
Nhiều khổ vậy?
Gì? Gì?
좋은 게 이거였어?
좋은 게 이거지.
인삼 만지면 힘이 쏟아?
봐봐.
아이고, 인삼 만지 신이 쏘면 날마다 만져 와서.
봐봐, 얼만큼.
<laughs> 아이고, 자, 이거 만지.
별로야? 참. 안 이뻐.
어째 그려? 그걸 탈탈 털어서 한번 씹어 먹어봐.
아니 뭐.
그치, 말을 하냐?
주석할 때.
빨리 빨리 해.
<laughs> 이거 하다 보면 주석할 때도 없습니다. 아이고, 참. 끝나고, 웃어. 주인공 다 아들하고 TV.
이제 내려. 살짝 돌려봐. 살짝만.
더 돌려?
그냥 해.
그냥 <clears throat> 해도 될 것 같아.
돌아가는데 뭐.
잠깐만.
아, 일단 돌려. 돌아가다 보면은 끊어지겠지.
빠질 것 같은데.
냅둬, 냅둬. 아이, 돌아가면 됐어.
돌려!
해봐.
어째 힘들게 꽃갱이로 캐?
뭐하는 거야?
어?
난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너 뭐하는 거지?
나? 누구 하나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힘들어?
어.
이까이 깨가지고 뭐가 힘들다 그래?
내가 찍을게.
어?
내가 찍을게, 너 이렇게.
바꿔?
그래. 이런 것도 해봐야지.
그치. 아우, 뭐 이려? 아우. 안 나오는데?
그 안쪽으로 캐.
아우.
뭐야. 아이고야, 큰 걸 잘라 먹었네.
아, 좋았네.
에이, 그거 나왔네, 거기.
이거 아니야. 이거요. 아.
잘라 먹었네.
봐봐. 이야, 봐봐.
못생겼.
아, 좋은데? 다 끊어 먹어, 뿌리를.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치 캐는 거랑 이거랑 어느 게 더 힘들어? 어? 잘 안 들려, 뭐라고? 치 캐는 게 더 힘들어? 이 앞에 있다. 저 풀 있네.
어디?
네 발, 왼쪽 발.
봤어?
여긴 안 켜?
했어. 챙겨. 너 없어.
여기 있는겨?
아니요.
여기까지요, 이렇게.
확실해? 니가 캐다 말았잖아.
나오네, 저봐.
니가 캐.
왜?
너도 나와야지.
좀 잘하고 있나 관리 감독하는 거 아니여.
뭐?
동생이.
너는 뭐하고?
나는 찍어야지.